우리 옆 형제, 우리 자매 이렇게 얘기해 볼까요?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십니다. 아멘. 예, 지난주 가장 큰 뉴스는 아마 북미 정상회담 일정 확정된 것 아닌가 싶은데요. 다음 달 십이 일이죠. 싱가포르에서 트럼프와 김정은이 만납니다. 뭐 거의 이제 한 달 딱 남은 것 같은데, 이 회담 결과에 대한 여러 추측이 있지만 아직은 이제 아무것도 모르지요. 이제 그만큼 사안이 민감하고 중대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제 한 달 후에 열릴 이 싱가포르 회담을 가리켜서 뭐라고 얘기하느냐, 세기의 담판이라고 많이 말합니다. 이 협상 결과에 따라서 이 동북아시아와 한반도의 미래가 결정되기 때문이죠. 오늘 본문에는 이 다른 이 담판, 다른 협상이 나오는데 바로 하나님과 아브라함의 어, 협상입니다. 어쩌면 이제 트럼프와 김정은이 만남보다도 더 중요하다고 할 수 있는 것이 이 아브라함과 하나님의 만남을 통해서 한 도시의 운명이 좌우되고 또한 인류의 미래가 좌우되기 때문이죠. 이 본문에는 이 아브라함의 이십사 시가 아주 자세하게 묘사되어 있는데, 요즘으로 말하면 회담을 생방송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 회담, 세기의 담판을 넘어선 세상의 담판이라고 하는 것이 뭐 맞다고 저는 생각하는데요. 하나님과 어떻게 담판을 하지? 이게 가능한 것일까? 하지만 아브라함은 감히 하나님의 발길을 붙잡습니다. 그리고 깜도 안 되는 협상을 하게 되는데 그 이유는 바로 자신이 사랑하는 조카 롯 때문이었습니다. 롯은 소돔과 고모라에 살고 있었는데 하나님께서 그 땅을 멸하시기로 심판하시기로 작정하셨기 때문에 어, 롯을 어떻게든 구하고 싶었던 것이죠. 하나님께서 심판을 작정하신 이유는 고통 가운데 있는 부르짖는 소리, 그 통, 통곡의 소리를 어, 들으셨기 때문이다 라고 말합니다. 우리 이십 절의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죠. 시작. 여호와께서 또 이르시되 소돔과 고모라에 대한 부르짖음이 크고. 성경에서 소돔과 고모라는 자주 이제 죄악의 극단으로 인용이 됩니다. 그래서 뭐 좀 문제가 있고 죄악이 타락이 되면 야, 저 소돔 같은 도시, 소돔 같은 성읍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요. 실제로 동성애를 의미하는 영어가 소돔인데 이 소도미의 어원이 바로 소돔입니다. 소돔에서 일어난 이 여러 가지 성적인 타락의 모습을 반영하는 것이지요. 그러나 이제 소돔과 고모라의 가장 큰 문제는 동성애가 아니었습니다. 동성애도 문제죠. 큰 문제지만 그보다 더 큰 문제가 있었었는데 그것이 뭐냐? 폭력의 일상화. 그러니까 폭력이 넘쳐나는 도시였어요. 힘없는 자가 거리낌 없이, 힘 있는 자가 거리낌 없이 힘없는 자를 착취하고 탈취하는 게 일반인 사회였습니다.
요즘으로 말하면은 갑질이 이루어진 것인데요. 십구 장에 나타난 이 동성애를 이 원하는 이 무리들의 모습을 보면 이 동성애 이상의 심각한 죄가 있죠. 뭐냐면 성폭력입니다. 하나님의 창조 질서에 반하는 행동뿐이 아니라 약자에 행사되는 말도 안 되는 이 갑질의 폭력을 행하고 있는 게 본문의 상황인 것이죠. 하나님의 공의를 대적하는 행위, 어, 결론적으로 심판밖에 당할 것이 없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더 이상 고통받는 자들의 부르짖음을 외면할 수 없었기 때문입니다. 소돔을 명말, 멸망하기로 작정하셨고요. 어, 나아가셨습니다. 하지만 이 발걸음을 잡습니다. 제동을 겁니다. 그것이 누구 때문입니까? 바로 아브라함 때문입니다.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발길을 잡고 담판을 청하면서 제동을 건 이유는 다름 아니라 의인의 문제 때였습니다. 우리 함께 이십오 절의 말씀을 읽어보죠. 시작. 주께서 이와 같이 하사 의인을 악인과 함께 죽이심은 세상을 심판하신 이가 정의를 행하실 것이 아니니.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공의를 붙잡았습니다. 의인과 악인을 동시에 명하라면 의인한테 이거 너무 불공평한 것 아닌가, 하나님의 공의에 어긋난다고 말을 했습니다. 그리고 또한 그는 하나님의 자비를 붙잡았습니다. 오십 명, 사십오 명, 사십 명, 삼십 명, 이십 명, 십 명 어떻게든 살려보려고 했습니다. 마지막 의인 십 명의 구원을 요청하기까지 했습니다. 하나님이 얼마나 인간을 향해서 긍휼의 마음을 가지고 계신지를 알았기 때문이죠. 그렇다면 이제 좀 질문을 한번 던져볼까요? 왜 하고 많은 숫자 중에 하필이면 열 명, 의인 열 명만 있으면은 이 도시를 멸망하지 않겠다고 하나님은 말씀하셨을 것인가? 왜 하필이면은 뭐 다섯 명, 한 명, 뭐, 뭐 오십 명, 백 명이 아니라 열 명을 허락하셨을까? 학자들은 이를 해결하기 위해서 여러 주장을 냈는데요. 이 가장 대표적인 주장이 뭐냐면 일 퍼센트의 가능성입니다. 이 그림을 보시면 이것이 바로 이제 사해 주변의 모습입니다. 그림을 띄워주세요. 어, 이 사해 주변에 붉게 이게, 어, 이 박스가 돼 있는 곳이 아마 소돔이 아닐까 하는 곳인데요. 이곳은 이제 밥 에드흐 드흐라라는 유적지인데 천구백이십사 년에 고고학자 윌리엄 울브라이드가 발견한 유적입니다. 이 사해 동편에 위치해 있어요. 근데 이곳에서 그가 탐사를 하다가 아브라함 동시대의 유물들을 발견하게 되었는데요. 여러 상황을 적용해 보니 천여 명 규모의 청동기 도시일 것으로 추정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은 한번 생각을 해봅시다. 이 도시, 소돔으로 추정되는 이 도시가 한 천여 명의 도시다. 그러면 아브라함이 제안한 의인 열 명이라는 것은 대략적으로 소돔 인구의 백분의 일이죠. 몇 프로예요? 일 퍼센트에 해당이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의 제안을 받아들여서 의인 열 명만 있어도 소돔을 멸망하지 않겠다고 약속한 이유, 일 퍼센트의 가능성을 보신 것이죠. 다시 말해서 아무리 죄악이 번성하고 엉망이 된 도시, 공동체, 가족일지라도 일 퍼센트의 의인만 있으면, 일 퍼센트의 하나님을 믿고 따르는 사람들만 있다면 아직까지 회복될 가망이 있다는 것입니다. 일 퍼센트가 구십구 퍼센트에 물칠 선한 영향력을 바라보시는 것인데요. 한 명이 아흔아홉 명을 살 수 있다는, 살릴 수 있다는 구조이지요. 그래서 말 그대로 일 퍼센트의 가능성이라고 합니다. 그렇다면 한번 좀 재미있게 생각을 해볼까요? 의정부가 하나님 안에서 살아날 가능성이 있다면은, 어, 일 퍼센트 몇 명이 필요할까요? 여러분 대충 추정이 되시겠어요? 어, 의정부가 지금 한 사십만 정도 지금 왔다 갔다 하는데 사십만의 일 퍼센트면 몇 명이에요? 사천 명입니다. 사천 명. 그러니까 사천 명만 하나님 앞에 서 있어도 의정부는 절대로 망한다, 안 망한다? 안 망한다는 계산이 돼요. 근데 너무 산술적이긴 하지만 어, 학자들이 계산하는 악한 세상에 선한 영향을 미칠 수 있는 최소의 단위라고 이제 보는 주장입니다. 그런데 이에 반해서 좀 다른 주장도 있는데요. 의인 열 명에 대한 다른 해석이 있습니다. 바로 의인 열 명이 단순히 산술적인 숫자가 아니라 공동체, 최소의 공동체라는 소리예요. 우리 함께 우리 같이 우리 성병원의 이 창세기 주석을 읽어보죠. 시작. 아브라함이 십에서 멈춘 것은 이 숫자가 공동체를 뜻하는 최소한의 숫자이기 때문이다. 당시 소돔과 고모라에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살았든 상관없이 하나님께서는, 이 주장에 따르면 이런 얘기가 되는데요. 아무리 사회가 악하고 폭력과 불법이 난무해도 제대로 된 공동체, 하나님의 의를 세우는 공동체 하나만 있으면 그 사회는 유지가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회복의 소망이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의 관심은 타락한 세상과 죄만 짓고 나쁜 짓만 하는 악인에게 있는 것이 아니라 이 세상과 이 도시와 또한 우리를 바라보실 때 누구를 어, 관심을 맞춰 하시냐? 하나님의 의를 구하는 그 한 공동체, 그 한 사람을 주님이 바라보고 있다는 것입니다. 공동체에 대한, 이 도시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 여부는 악인이 아니라 의인이죠. 의인. 하나님은 의인을 있냐 없냐, 이 존재 여부에 따라서 소돔의 멸망의 여부를 어, 결정하시겠다는 것입니다.
오늘날로 말하자면 이 주님이 찾으시는 이 한 공동체는 바로 교회일 것입니다. 교회가 제대로 서면 세상은 망하지 않습니다. 희망이 있지요. 이 땅의 소망이 교회이고 교회는 이 땅의 희망인 것이죠. 우리가 사는 세상은 소돔과 고모라 못지않은 죄악이 가득합니다. 어, 그 어두운 면 우리 바라볼까요? 재벌 계속해서 갑질 논쟁 있고요. 뭐 이 별이 별게 다 드러나서 이제는 뭐 말도 하기도 귀찮아요. 미투 운동, 어, 이 남성들에 의한 소위 말해서 갑질을 하는 이 성폭력에 시달리는 여성들의 얘기가 나타난 지 얼마 지났지만 지금 이런저런 얘기로 묻혀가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어, 매년 이 서울시청 앞에서는 동성애 이 퀴어 문화제가 있어서 자라나는 새싹들에게 동성애를 조장하고 있는 사회가 지금 우리 사회입니다. 이런 어두운 면 바라보면 우리 사회는 망할 수밖에 없어요. 망할 수밖에 없어요. 그런데 하지만 하나님은 이러한 악인을 바라보신 게 아니라 누구를 바라보세요? 우리 교회를 바라보고 계세요. 이 땅의 교회가 주님의 관심사이십니다. 거기에서 희망을 찾고 계시는데요. 세상이 아무리 약해져도 하나님의 관심은 여전히 주의 교회, 하나님의 의를 찾는 교인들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한국의 위기는 교회의 위기에서 비롯된다고 말해도 과언이 아니죠. 교회가 흔들리면 아무리 사회가 견고해도 다 흔들려 버린다는 거예요. 육이오 한국전쟁으로부터 아이엠에프 외환위기까지 선교학자들은 그 원인을 어디서 찾느냐? 바로 교회, 세상이 아닌 교회에서 찾습니다. 신사참배, 어, 그 영향으로, 그 죄값으로 육이오 왔다고 얘기하고요. 교회의 세속화, 목회자의 타락 때문에 아이엠에프 외환위기가 왔다고 해석을 하고 있습니다. 교회의 위기가 나라의 위기가 된 것이지요. 뭐 이번 주에 뭐 이런저런 얘기 와서 하다가 심방 갔는데 전도사님이 어두운 얘기 자꾸 하지 말라고 얘기하는데 어쩔 수가 없어요. 이게 현실인가요? 의인은요 항상 소수예요. 여러분, 뭐 우리가 예전부터 항상 기도를 했습니다. 하나님, 이 땅이 주님을 섬기는 주의 나라가 되게 하시고 예수를 믿는 주의 대통령이 나오게 하시고 이렇게 기도를 했어요. 그래서 의인이 다수가 되면 하나님의 공의가 이루어지고 하나님의 행복함이 이루어지는 나라를 꿈꿨어요. 그렇게 됐어요? 안 됐어요. 항상 이 교회의 역사 속에 의인은 소수입니다. 근데 중요한 것은 의인이 몇 명인가를 넘어서서 어떤 모습으로 의인이 살아가고 있는가가 중요한 것이지요. 그래서 이 세상은 우리의 생각보다 더 망가질 가능성이 있지만 희망이 있어요. 하나님은 그의 의를 구하는 한 개인에게, 하나님 나라를 구하는 교회 공동체에게 희망을 걸고 계신 것입니다. 그곳에서 세상을 변화시킬 선한 영향력을 기대하고 계신데요. 바로 그것이 하나님의 모습이고 어쩌면 이제 하나님은 긍정주의자가 아닐까 저는 생각이 돼요. 그만큼 이 세상의 영혼을 사랑하시고 긍휼히 여기시고 포기하지 않으시는 분이 하나님의 마음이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이와 같은 기대와 또한 이와 같은 아브라함의 담판과 노력에도 불구하고 소돔과 고모라는 어떻게 됐어요? 멸망했어요. 하늘에서 유황과 불이 비같이 내리고요. 그 성들 온 들과 성에 거주하는 모든 백성, 숨쉬는 모든 생명까지 멸절되었습니다. 그 이유가 무엇이겠습니까? 주님은 분명히 약속하셨어요. 열 명만 있어도, 공동체 하나만 있어도, 제대로 된 한 예배자들의 모임만 있어도 멸하지 않는다고 얘기하셨지만 있었어요? 없었어요? 없었어요. 하나님이 찾으시는 의의 공동체가 없었던 것입니다. 정확하게 말하면 롯과 그의 가족도 의인이 아니었어요. 롯과 두 딸이 목숨을 건질 수 있었던 이유, 그들의 의 때문이 아니라고 얘기합니다. 뭐라고 얘기하나요? 아브라함 때문이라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어요. 우리 함께 십구 장 이십구 절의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지요. 시작! 하나님이 그 지역의 성을 멸하실 때에 아브라함 때문에 롯을 구원하셨다고 얘기하셨습니다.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롯은 그래도 아브라함과 함께 하나님의 약속을 쫓아서 가나안으로 향했던 믿음의 사람 아닌가요? 그는 아브라함과 동행하며 하나님을 배워왔습니다. 하나님 경험했고요. 하나님께서 무엇을 원하는지, 무엇을 싫어하시는지 그 기준을 분명히 알고 있었던 사람입니다. 하지만 그의 속에서 하나님의 의를 발견할 수 없었다. 그가 어, 소돔과 고모라를 어, 영향력으로 변화시킬 만한 의를 어, 품고 있지 못하였다. 이게 오늘의 결론인데요. 뭐 오늘 우리식으로 설명한다면 신앙생활 열심히 하는 교회 중직이 구원받을 만한 믿음이 없는 것과 마찬가지인 것입니다. 도대체 무슨 일이 일어난 것일까요? 롯의 영혼을 어떻게 잠식시켜 버린 것일까요? 십구 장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그 이유를 찾게 되지요. 우리 칠 절 팔 절 말씀을 읽습니다. 시작! 이르시되 청하노니 내 형제들아 이런 악을 행하지 말라. 내게 남자를 가까이 아니한 두 딸이 있노라. 청하건대 내가 그들을 너희에게 이끌어내리니 너희 눈에 좋을 대로 그들에게 행하고. 롯은 자신의 집을 방문한 이 나그네들 손님을 지키기 위해서 나름의 최선을 다했습니다. 어, 폭력을 행사하려는 무리들로부터 이 손님들을 보호하기 위해서 자신의 딸까지 희생하고자 했습니다. 그런데 롯의 행동에는 문제가 있었어요. 무엇이 문제였나? 기준이 무너진 거예요. 하나님이 원하시는 기준이 무너져 내려인 것입니다.
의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기준이지요. 어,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을 기뻐하고 하나님이 싫어하시는 것을 거부하는 삶의 태도가 바로 의입니다. 그래서 의에는 하나님의 의를 위해서는 두 가지가 필요해요. 첫 번째는 뭐예요? 경건이고 두 번째는 순종입니다. 경건이라는 것은 무엇인가요? 하나님 앞에 서는 거예요. 코람데오라고도 하지요. 하나님 앞에 설 때 어떻습니까? 그 위험 앞에 우리는 엎드릴 수밖에 없지요. 이스라엘 백성이 시내산에서 하나님 영광 체험했을 때 어떤 일이 일어났나요? 죽음의 위협을 느꼈어요. 그만큼 하나님의 거룩 앞에서 자신의 죄가 다 고발되는 것이 두려웠던 것입니다. 그 두려움은 결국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는 삶으로 바뀌게 되는 것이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을 원하는 것을 행하는 삶으로 바뀌는 것. 이게 이제 경건이고 이게 하나님의 의에 필요한 요소입니다. 두 번째 하나님의 필요한 요소 순종이라는 건 뭡니까? 경건이 하나님 앞에 서는 것이라면 순종은 하나님 뒤를 따르는 것입니다. 마치 광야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구름 기둥과 불 기둥 쫓아서 가고 서는 것 반복했던 것처럼 어떻게 보면 하나님이 원하시는 길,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대로 걷고 멈추고 그 길로 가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다른 길로 가지 않는 이유가 무엇이라고 생각하나요? 그들은 애굽으로 돌아가고 싶은 마음도 있었어요. 그런데 다른 길로 가고 싶은 마음도 있었어요. 그렇게 하지 않은 이유, 그곳에 사막이기 때문에 생명이 있을 수 없기 때문에 어쩔 수 없는 거예요. 그래서 이 불기둥과 가-, 구름기둥의 순종을 배워가면서 그들의 마음속에 점차적으로 무엇이 자라고 있었는가? 믿음이 자라나고 있었던 것입니다. 하지만 롯에게 그러한 경건과 이러한 하나님에 대한 경외 그리고 순종의 모습은 무너진 것을 보게 됩니다. 나름의 노력은 다 했어요. 하지만 부족했습니다. 특별히 팔 절에서 너희 눈에 좋을 대로 행하라 라고 얘기하는데, 여기서 말하는 이 너희 눈에 좋을 대로란 말은 그래요. 니네들 뭐하든 난 상관치 않겠다. 나만 건들지 마라. 이 철저한 자기 개인주의를 이야기하는 것이죠. 더구나 무리에게 넘기려고 했던 사람, 이러한 여러 가지의 어려움을 해결해야 했던 방법이 뭐예요? 지극히 세상적인 방법입니다. 어떻게 딸이, 딸을 아버지가 넘겨줍니까? 이게 말이 돼요? 앞뒤가 바뀌어져 있는, 분간이 안 되는 아버지가 할 수 있는 행동이 아닌 것입니다. 그만큼 롯은 지금 기준이 무너진 상태였던 것이에요. 이 롯을 무너뜨린 것은 아마 이런 것이 아닌가 싶은데요. 적당한 타협이죠. 이런 겁니다. 일정선에서 너도 좋고 나도 좋은 거를 하자, 이런 거예요. 그래서 화평을 위한 타협, 무엇이 문제이겠냐면은 하나님의 의를 타협의 대상으로 놓는 것은 이건 엄청난 죄인 것이에요. 쉽게 말하면 이렇습니다. 아유, 동성애 하는 것보다 그래도 어 뭐 혼전에 동거하는 편이 그래도 낫지, 남녀가 이렇게 생각하는 것 성경적이에요, 아니에요?
아니죠. 아니에요. 근데 이런 생각을 좀 많이 하시죠. 또 뿐만 아니라 뭡니까? 남들이 일억 사기칠 때 나는 한 천만 원 먹고 떨어졌어. 이렇게 생각하고 자랑하는 것이 하나님이 원하시는 의예요, 아니에요? 아니지요. 하나님의 의는 타협의 기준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세상은 우리를 이렇게 계속해서 설득을 해요. 아유, 이 정도면 돼. 쟤네보다는 네가 낫잖아. 점차 그러면서 기준이 무너지지요. 신앙적으로 조금씩 물들어가기 시작합니다. 분명 시작은 약간의 타협이었는데 돌아보면 어느새 많이 무너져 있는 자신의 모습을 보게 되죠. 그러면 거기서 아파하고 돌이키면 되거든요. 그런데 타협에 일단 빠지면 그게 어려워져요. 그리고 나서 어떻게 합니까? 자신의 모습을 보기보다 자신보다 더 무너진 사람들을 바라봅니다. 그리고 어떻게 해요? 이만하면 됐지 하고 안심하게 되지요. 이러한 결과를 통해서 롯과 그의 가족은 하나님의 의의 기준을 점점 잃어버렸던 것입니다. 그리고 문제가 뭐냐면 롯이 무너지니까 공동체가 무너지고 도시가 무너져 버린 거예요. 무너진 롯의 믿음 때문에 소돔은 멸망을 향해 달려갈 수밖에 없던 것입니다. 한 사람, 한 교회가 무너지니까 사회가 무너지고 마을이 무너지고 세상이 무너집니다. 하나님의 관심은 세상의 악인이 아니라 주님을 찾는 의인, 그 공동체, 그 한 명을 붙잡고 계시기 때문이죠. 여러분, 사명을 잃으면요, 교인은 타락을 해요. 그죠? 어떤 이유든 간에 사명이 무너지면은 경외와 순종도 무너집니다. 잃어버린 사명의 빈자리에 어떤 것이 찾아오나요? 먹고 사는 걱정과 염려가 찾아옵니다. 그리고 돈에 얽매인 인생 살게 되는데요. 신앙생활도 봉사도 헌신도 시간 되면 할 수 있는, 뭐 그냥 시간 나면 할 수 있는 정도로 여겨지고 살게 되지요. 문제는 한 사람의 예배자가 무너지고 한 공동체가 무너지면은 세상이 무너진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한 사람, 한 공동체가 서는 것이 생명만큼 중요한 것입니다. 소망 가운데 세상을 변화시킬 수 있는 가능성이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왜 소돔과 고모라를 가시기 전에 아브라함을 만나셨겠어요? 뭐 더 나아가서 왜 하나님께서 그 악한 세상 속에서 아브라함을 선택하시고 축복해 주시겠습니까? 잘 먹고 잘 살라고? 누리라고? 아니지요. 그를 통해서 하나님의 의, 하나님의 나라, 선한 영향력을 이루시기 원하셨던 것 아니겠어요? 의로운 소수를 통해서 세상을 구하시려는 하나님의 열심이었던 것입니다. 멸망으로 치닫는 세상을 변화시킬 소망, 바로 그 한 사람과 한 공동체에서 찾기 원하셨던 것이지요. 지금도 하나님의 이러한 열심은 변하지 않고 계세요. 세상을 변화시킬 한 사람, 한 공동체를 찾고 계십니다. 목사님, 그건 뭐 열심히 하는 사람 얘기죠.
우리한테 그 마음을 찾고 계신다는 거예요. 우리 예레미야서 오 장 일 절을 함께 읽어봅시다. 우리 예레미야서 오 장 일 절입니다. 시작! 너희는 예루살렘 거리로 빨리 다니며. 하나님이 한 사람을 찾고 있어요. 한 공동체를 찾고 있어요. 제가 이 말도 안 되는 꿈을 꿔갖고 그 제자들을 찾아서 이 중국에 갔듯이 하나님이 지금 이 한 사람과 한 공동체를 찾기 위해서 우리에게 오시고 계신 것입니다. 그리고 침체에 빠진 우리에게 말씀을 하시지요. 누구든지 내 음성을 듣고 문을 열면 내가 그에게로 들어가 그와 더불어 먹고 그는 나와 더불어 먹으리라. 살리를 계획하시는 하나님이시라는 거예요. 주님은 우리를 살리기 원하십니다. 아멘입니까? 우리 교회를 살리기 원하세요. 그래서 우리 교회를 통해서, 우리를 통해서 이 세상을 살리기 원하십니다. 우리는 하나님이 세상을 살리는 소망의 통로이기 때문입니다. 한 사람, 한 공동체. 주님 우리에게 붙잡고 계세요. 너희가 그 사람이 돼야 된다. 아무리 많은 여러 가지 상처들과 이유가 있겠지만 그래도 한 사람이 서 있으면, 그래서 한 공동체가 서 있으면 하나님은 그것을 바라보시겠다는 거예요. 거기서 희망을 찾고 계시겠다는 거예요. 각 가정 속에서, 각 공동체 속에서, 각 지역 속에서, 각 세상 속에서 의인 한 명의 귀를 기울이시며 의인 한 공동체를 바라보시며 하나님은 희망을 찾고 계셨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러한 하나님의 열심에 아멘으로 응답하시겠습니까? 하나님, 어찌하여 누가 나를 위해 갈고 제가 가겠습니다. 연약하고 부족하지만 하나님의 거룩한 그루터기가 돼서 제가 가겠습니다라고 고백할 때 주님은 우리를 살리시고 우리를 통해서 사람과 세상을 살리신다. 이것이 오늘 말씀 속에 나와 있는 아브라함의 이야기인 것입니다. 말씀을 마치려고 해요. 여러분, 그런 사람이 됩시다. 우리 옆 형제, 우리 자매에게 얘기해 보실까요? 그런 사람이 됩시다. 하나님이 찾으시는 사람, 세상을 살리는 우리 교회 되어서 주님 원하시는 그림 그려가시는 사랑하는 지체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